자,
안녕하세요, 자두한쌤입니다. 오늘 오전에 오 차 방제를 하고 오후 내도록 어, 이 작업을 했습니다. 보십시오. 무슨 <laughs> 로켓처럼 이렇게 칼로 이렇게 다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칼로 이거 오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음,
여보세요. 박스 한번 보세요. 우리 영웅사랑 요리조리 요거 하면은 칼 잘못하다가 손 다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못하겠습니다. 제가 혼자 이렇게 했습니다. 괜히 위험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어, 그 사이에 영웅사랑 요리조리 너무 풀을 열심히 메고 왔습니다.
또 손 아프.
자, 여보세요. 이렇게 꼭 로켓 올라가는 것 같죠? <laughs> 근데 자, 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음, 크레졸 한번 보세요. 크레졸 요거 하나가 어,
네. 크레솔,
이백 밀리리터 짜리입니다.
예.
이백 밀리리터인데 어, 일 내지 이, 아, 요걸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오십 배, 오십 배를 물을 타가지고 하, 해야 되는데, 소독할 때는 그렇게 한답니다.
크레솔 비누액 오십 배.
근데 우리는 소독하는 게 아니고 나무에 달아 가지고 냄새 나게 하기 때문에 에, 어, 한 말 이십 리터, 이십 리터에 요거 한 병을 탔습니다.
예, 예. 네. 네. 음. 음.
이렇게 해서 나무에 이렇게 달아 놓으면은 노린재가 요 소독 냄새가 싫어서 안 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한번 보세요. 작년에 달아놓은 것들이 보이죠? 이렇게.
음.
근데 작년에 달아놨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물이 가득 들어가 있어요.
물이 들어갔네요.
다 뜯어내고 새로 해야 되거든요.
어, 이거 물 비우면 안 될까요?
물 비워야 됩니다. 물 비우고 새로 할 겁니다.
음, 물. 어, 물 비웠어요.
아, 내가 잘라내고 새로 할게요.
응, 응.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여기 콩밭에.
그게 아니고, 그래서 어, 올해 귀찮아서 사실 안 할라 했어요. 안 할라 했는데 한번 보세요. 지금 노린재가 지금 막 한참 활동할 시기인데 우리 밭하고 옆에 보세요. 옆에 밭에 이 형님이 자두가 나무가 작잖아요. 키가.
응, 응,
그죠? 자두가 키가 작고 어리다 보니까 공간이 많거든요.
음,
그렇게 또 거기다가 올해는 또 냉해로 인해 가지고 자두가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형님이 콩을 다 심어놨어요.
음,
콩이, 콩밭이 사실 노린재 서식지입니다. 노린재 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음.
그만큼 노린재가 콩, 콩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형님, 우리 밭 옆에다가 이 콩밭을 만들어 놓으니까 겁이 나가지고 제가 지금 오늘 음, 부라, 부라부라 그 쫓아가서 이, 어, 크로졸을 사가왔습니다. 아, 자두 하나만 하지 본래 그, 그 이렇게 권장하지 않은 형태인데 자두밭에 공간이 낮다고 텃밭용으로 뭐 잼에 심는 거는 몰라도 다른 작물 이중 작물 이래 하는 거는 권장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콩밭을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세요. 여기 저쪽에 한번 보세요.
음.
앉아서 한번 보세요. 이 밭이 전체 다가 이 집에 이 콩을 다 심어 놓으니까, 예, 저희 밭이 이 집 밭에 샌드위치로 완전히 중간에 끼기는 형태거든요.
다 콩이네요. 저기, 예.
그래서 지금 어 완전히 노린재 서식지를 만들어 놔 가지고 제가 겁이 나 가지고 지금 쫓아가서 이 작업 오후 내도록 이 작업을 하고 노린재 퇴치용으로 이 크로졸을 구입해가 왔습니다.
자두 없어도 노린재 퇴치를. 예.
이제 달아야 되겠어요. 지금만 째매나니까 그렇지 콩이 콩이 빨리 자라거든요.
음.
콩이 그 무릎까지 오고 그 저 한 팔십 센티미터 일 미터 정도 크면은 그 막 시커멓게 되면서는 어, 노린재뿐만 아니라 해충들이 서식하기 좋잖아요.
음.
아, 이 형님이 진짜, 진짜 방해되네요.
음.
제 농사 짓는데. <laughs> 그래서
근데 이 형님은 유튜브 안 합니까? 아, 안 봅니까?
아,
보면 어쩔래?
아니요, 상관없습니다. 이게 뭐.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 왔고요. 어, 이렇게 새로 달랐고 이렇게 작업해 왔는데, 자, 이걸 로켓처럼 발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자, 작업해 보겠습니다.
<laughs> 음. 로켓 발사요.
이거를 여기다가 엮고 난 뒤에 이렇게 하면은 흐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여유 있게 길게 하는 게 좋습니다.
예. 네.
이렇게
어, 길, 길면은 더 많이 움직여요.
아니, 아니, 기, 길게 해가지고
예.
묶을 때,
어. 아, 물 끓을 때.
자, 이렇게 나무가 둥치가 굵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응. 응. 아니, 진폭이 넓어서 가까이 해야 좋아요.
아, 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네네.
작년에는 사실 제가 안 하고 동생이 달아줬거든요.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냥 이걸 주전자에 부어 가지고 해야 되는데 제가 나름대로 요, 요걸 구입해 갔습니다.
예. 음.
여기다가 부어 가지고
아, 물통을 샀어요.
예, 사가 왔어요.
버거통.
지금 다른 통에 할락하기는 애매해서 여기다가 내가 오천구백 원 주고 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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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통.
오천구백 원 주고 샀는데 요렇게 해서
음.
오, 오, 편리하네요.
예.
<laughs> 아, 거기다 이제 부으려고.
예.
그건 붓는 거는 제가 할까요?
아니, 아니, 요, 여기 아마, 여기 열어주면은,
예. 잘 되죠?
기울이면 됩니다. 여기 안, 안 눌러놓기네.
저, 어, 어, 어. 음, 음.
주전자보다 이게 편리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음, 됐어요. 이건 내가 부을까요? 어이구, 흐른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세요.
응, 응. 네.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붓군요.
주전자 보면은,
됐어요. 예. 그 스톱.
자, 이렇게 해가지고,
흐른다. 아, 그래. 잠깐, 잠깐. 이거는 밑에 뚫었잖아요.
예.
가까이. 저는 위에 뚫죠.
아이, 상관없어요. 저렇게 하면은, 어, 오히려 냄새 잘 나오는 게 아니고, 어, 빗물이 흘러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잘 나오지, 냄새가. 응, 응,
그래서 요, 이쪽 방면에는, 이게 콩밭 있는 쪽에는 간격을, 어, 조금, 이 콩밭 있는 쪽에는 나무마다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응. 네,
원래 한 두 나무 건너서 하나 하, 하고 싶었는데, 이, 이 콩나무, 콩밭 때문에 여기는 간격을, 어, 좁게 이렇게
네. 응, 응, 응,
달아야 되겠어요.
응. 내가 그 묶이게 난 장갑 안 끼고 했으니까.
아, 잠깐만요.
네,
촬영하고 난 뒤에는 이제 묶, 묶으세요.
네.
시범하게 보여주고요.
음,
자, 됐죠.
음,
올해 이 형님 말 듣다가 조금 곤욕을 치릅니다. 물 앞, 약도 압을 세게 해가지고
음.
동동 많이 <laughs> 발생하고, 이 형님은 나를 도와준다고 와가지고 해줬는데, 자, 여보세요.
응, 응, 응.
자,
아, 더 해.
됐죠.
예.
어, 나중에 모자라면 두 병 사갔거든요.
응. 됐어, 됐어. 응.
또 중간에 또 한번 공급하는 기라.
예, 예.
요런 식으로 여기 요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냄새 나네. 아, 예, 예.
자, 요렇게 해서, 어, 노린재가 퇴치가 아니고 노린재가 아이 냄새나 쟤 가기 싫어 이렇게 안 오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예, 이렇게 합니다.
응, 응. 접근은 못 하겠네. 예.
자, 노린재 퇴치 접근 금지 방법의 하나인 크레조를 이렇게 해서 나무마다 달고 있습니다.
<laughs>
이상 자두 한쌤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